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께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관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자도의 조건, 제자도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리차드 버크가 쓴 갈매기 조나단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 갈매기 떼들이 망망대해에 바위섬에서 어, 알에서 부화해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 장소가 지구촌 전체에 단 하나밖에 없는 장소로 오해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불편했어요. 하루는 이 갈매기 조나단이라고 하는 이 갈매기가 이 상황을 탈피하기 위해서 또 다른 장소가 없나 몰색하려고 창공 높이 올랐습니다. 올랐더니 저 멀리에 유토피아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저리로 이주한다면 바위섬에서 살던 고난과 고통을 다 씻어버리고 복된 삶을 향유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믿고 내려와서 이제 동료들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 근처에 그런 유토피아가 있다 했을 때 동료들은 비아냥거렸습니다. 너나 가라. 왜 그렇습니까? 그 바위섬에서 부화하고 성장해 왔기 때문에 지구촌에 삶의 주거지가 거기밖에 없다는 그런 오해를 갈매기 떼들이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조나단은 홀로 친구들을 두고 유토피아를 향하여 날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그렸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환경이 그렇다는 거죠. 열악하다는 거죠. 또 하나는 환경을 돌파할 수 있는 대안과 지혜와 믿음이 역부족이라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불편한 상황을 감수하며 운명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 갈매기들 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갈매기 조나단의 모습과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서 운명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운명을 방해하는, 새로운 삶을 향하여 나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바로 타성에 젖어 사는 그 삶의 습관입니다. 우물 안 개구리가, 부자 개구리가 우물 안에서 서로 지내면서 우물에 물이 줄어가니까 세상이 가뭄다 그렇게 말해요. 우물에 물이 막 솟아나니까 세상이 홍수로 고생한다. 자기의 틀에 박힌 사고방식과 삶의 주거지를 떠나보지 않는 타성에 젖은 삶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삶을 변화시키려면 세월이 약이라고 기다린 것이 아니라 우선 타성에 젖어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과 습관을 바꾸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을 가장 위협하는 것은 환경이 아닙니다. 질병도 아닙니다. 타성에 젖어 사는 사고방식이 인생을 힘들게 합니다. 한 번도 이 타성에 젖어 살기 때문에 질병을 극복하고자 하는, 환경을 돌파하고자 하는 의지를 발휘할 여지와 여유도 시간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갈매기 조나단을 보면서 저의 삶을 위협했던 것이 마귀가 아니라 타성에 젖었던 삶이구나 참 늦게 깨닫게 되었어요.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이 받은 종은 즉시 가서 수고해서 갑절로 남겼습니다. 당시에는 이게 경제적으로 상당히 슬럼프 현상을 갖고 왔기 때문에 투자와 동시에 부도날 수 있어요. 그걸 감수하고도 갑절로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알고 있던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수군에 사서 그대로 두었어요. 나중에 주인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그걸 은행에 넣어서 갑절이 아니라 할지라도 복리라도 가져와야 했지 않았느냐. 저놈 것을 뺏어서 다섯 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고 이놈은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어 쫓아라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타성에 젖어 살 때 현재도 불편하지만 미래에도 보장 못 받고 나가서 영생도 우리가 선물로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다 그 당시 주인에게 주인이 준 의도가 있어요. 그 의도를 간파한 거예요. 이 세 종 다. 그러나 가슴 뜨겁게 간파했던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열악한 상황이고 부도날 수 있는 상황에도 성실히 자기의 기능을 발휘했던 거죠. 그건 한 달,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부도날 수 있다는 두려움도 있었겠죠. 또 더 나아가서 주인에 대한 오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타성에 젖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를 지어서 더 이상 죄 짓지 못하게 우리를 가두는 것이 감옥인데, 감옥에 가도 가둘 수 없는 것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타성입니다. 타성은 깜빡에 넣어도 안 돼요. 정말 우리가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졌다 했는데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 살아야 하듯이 하늘나라 시민답게 살아야 하는데 여전히 신분만 바뀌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삶의 방식은 여전히 세상 사람이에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이야기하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죽는다. 이 말은 타성에 젖어 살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내가 타성에 젖어 사는지 아닌지 몰라. 왜? 신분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삶의 방식에 대해서 고민해 본 바 없고 그리스도인답게 살고자 의지를 발휘하며 선한 싸움을 싸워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사는 거예요. 이 삶이 오늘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미래를 보장받지 못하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무는 열매로 안다 했죠. 열매는 칼포스인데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삶의 패턴, 사고방식. 어떤 사고방식을 사, 갖고 사느냐, 삶의 패턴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진짜 백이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거지. 교회에서 주는 그 신분, 직분, 사역만 갖고 하나님의 자녀를 하기에는 좀 부끄러운 거죠. 예수님 말씀하신 열매, 내가 어떤 삶의 패턴을 갖고 있느냐, 하늘나라 시민다운 패턴을 갖고 사느냐, 하나님의 시스템에 맞게 사느냐, 중요한 거죠. 우리는 그런 의식 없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이 몸이 익숙하니까 이대로 밀어붙이고 사는 거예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을 해요. 이 영적 원리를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을 업데이트 시키기 위해서는 하늘의 방식에 맞게, 하나님의 방식에 맞게 살려는 의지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는 말, 이 달란트는 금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의 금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재해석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기간입니다. 이 기간을 어떻게 살 것이냐.
열심히 하늘의 뜻에 맞게 살 것이냐? 세상 방식으로 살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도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라 인정받았던 것처럼, 아니면 한 달란트 받아 수군에 사뒀던 사람처럼 그냥 세상 방식으로 살 것인가를 결단해야 합니다. 이대로 더 이상 가서 안 된다는 거죠. 팥 심은 데 팥이 나고 콩 심은 데 콩이 난다는 말처럼 우리가 소망하는 삶을 우리가 획득하려면 신앙의 덤으로 절대 주지 않습니다. 세월이 약이라고 세월 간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상황을 우리가 개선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현재 상황을 방치한다면 더 악화일로에 놓일 수 있어요. 우리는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여러 가지 말로 해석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에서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거든 신앙으로 완주하려면 더 이상 타성에 젖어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자기 부인에 대한 해석이 신학적인 해석이 아니라 생활과 밀접한 실제적 해석을 한다면 타성에 젖어 살려면 날 못 따라온다. 타성에 젖어 살았던 그 방식으로는 나를 못 따라온다. 타성에 젖었던 그 사고방식으로는 신앙생활을 끝까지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타성에 젖었는지 아닌지 몰라. 심각합니다. 소크라테스가 내 자신을 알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살아가는 방식이 하늘 시민권을 가진 사람처럼 로마의 사람도 로마의 법을 따라 살았는데 타성에 젖어 산다면 불행합니다. 어쩌면 타성에 젖어 살고 이 여기서 탈피하지 않고 타성에 젖은 채 신앙생활을 하면은 그게 혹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언젠가는. 여러분, 나를 따라오라 제자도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행복은 나를 따라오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끝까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영광을 함께 받는 거죠. 자, 그러려면은 우리 현재 사고방식과 따라할 수 있겠어요? 가다가 막 피곤하면 쉬고, 비거나 말로 때려치우고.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아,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마지막에 세상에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거 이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은 다 배도하고 부패하고 타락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일관성을 가진 믿음의 소유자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찬송 자주 하죠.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신자 되기 원합니다. 참 그런 고백은 하는데 타성에 젖은 채 고백해본들 하나님을 향한 립 서비스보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열매를 원하시죠. 누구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먼저 자기를 부인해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살리라. 몸의 행실이 뭡니까? 타성에 젖어 사는 거예요. 그걸 버려야 신앙생활이 첫 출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교회 나와서 뭐 세례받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한다고 우리는 믿고 있지만 오늘 예수님 말씀에 보면은 진정한 신앙생활의 첫 출발은 타성에서 벗어날 때부터다. 저희 가정은 육 대째 예수 믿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일생을 예수 믿습니다. 저도 타성에 젖어서 살아왔습니다. 육 대 예수 믿었기 때문에 큰 복을 받을 것 같지만 그 갈무리를 제가 해야 되는데 제가 다 망쳐놓은 거예요. 왜? 타성에 젖어서 살아왔기 때문에. 엄청난 복을 받아야 되는데 정말 먼저 믿은 조상들 앞에, 식구들 앞에 죄송하죠. 사역을 시작하려거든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뜨거움도 중요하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더 이상 타성에 젖으면 안 된다. 타성에 젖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과 야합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동가속 서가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일관성 부재가 바로 타성에 젖은 것입니다. 내가 한번 사역을 시작하거든, 한번 신앙생활을 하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우리말 끝까지 완주해내는 이것이 타성을 극복한 사람이 받는 축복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제 친구 중에도 목회하다 그만둔 친구 많습니다. 하나 어떤 친구가 전화 와서 야, 니 오래 간다 그래요. 참, 할 말이 없더라고. 뭐 목사가 아직 칠십도 안 됐는데 칠십 넘어도 하나님 일을 할 수 해야 되는데 자기들은 이제 목사 그만두고 집사 됐대. 그러면서 저보고 오래 간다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뭐가 오래 간단 말입니까 도대체. 저도 그만두라 말입니까? 성경은 신앙생활을 운동 경기에 비유하고 있죠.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이와 같이 상 얻도록 힘써라. 이 말은 타성에 젖지 마라. 그래야 승리한다.
아멘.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단순한 해석을 통해서 이해하고, 아, 이 말씀의 뜻을 그렇게 이해하는데 그치지 말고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봐야겠죠. 내가 왜 요 모양 요 꼴로 사는가? 흙수저로 태어나서? 아닙니다. 타성에 젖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매기 조나단이라고 하는 그 조류도 운명을 바꾸려고 발버둥 치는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면서 운명과 신앙생활의 변화와 갱신을 위해서 시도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것은 잘못된 거 아니겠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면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제자도는 꼭 목회하는 것만이 제자도가 아닙니다. 모든 기독교인이 제자예요. 이 제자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멘.
일관성이 있어야죠.
아멘.
우리말로 삼천포로 빠지면 되겠습니까? 많은 분들 봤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목회자, 같은 목회자라서 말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힘들다, 어렵다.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명에 대한 감격과 기쁨을 갖고 일관되게 나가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주님에 대한 우리의 응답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잘 안 되고 생활이 힘든 이유는 하나님이 복 주지 않아서, 때가 안 돼서, 심한 말로 전생에 뭐 잘못했어? 그렇지 않습니다. 타성에 젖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인정해야 돼요. 그럼 타성에 젖어 있다는 것은 인정한다면 생활이나 생각이나 말이나 모든 면에서 변화가 있어야 돼요. 지금까지 살았던 그 반대로 살아야 돼요. 반대로. 만일 제대로 살았다면 더 잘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세상은요, 우리가 하나님 복 받지 못하도록 볼모를 잡고 있어요. 무엇을 타성을 갖고 볼모 딱 잡고 꼼짝달싹 못하게 합니다. 마귀가 나에게 틈을 주지 말라 했는데 마귀가 나에게 틈을 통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죄도 있지만 타성에 젖어 살기 때문에 공격합니다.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꾸고 삶을 바꿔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디자인한 인생이 어떤가를 한번 경험하고 맛보고 죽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이대로 끝나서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신을 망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은 마귀가 아니고 누구죠? 나죠. 타성에 젖은 내가 나를 힘들게 하고 가족을 힘들게 하고 가문을 힘들게 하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더 이상 타성에 젖어서 안 된다.
아멘.
그래서 신앙생활을 완주해 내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주실 많은 사역들이 있는데 그러한 사역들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는 타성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그 선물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우리가 힘들었던 이유, 타성에 젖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발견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안에 갱신이 일어나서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이 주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